저 두 분 신나셨어 지금. <laughs>
아니 너무 예뻐요. 아, 귀여워.
소백산 산행 아주 유쾌하고 즐거웠고요. 그럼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자유와 산입니다. 아, 오늘 소백산 왔는데 저기 JSun님과 <laughs> 란님과 함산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 <laughs>
영광입니다.
저희가 영광입니다.
저도 영광입니다.
여기 말해 저희가 영광입니다.
네.
카메라 주세요.
저 란님 손 봐, 장갑. <laughs> 안 시렵나? 가야지. 안 시려워요, 손? 반장갑이야.
제 겨울 장갑입니다.
<laughs> 겨울용?
신발 잘못 신고 온 거 아니죠? 나 신발이 몇이야?
왜?
아니, 신발이 우리는 다 중등산한데 몇인 거야.
<laughs>
나 뒤에서 계속 쳐다봤는데 아니래.
아닙니다. 제대로 신고 온 것
아, 나 진짜.
아, 잘 찾으시는 거예요?
같습니다.
비로봉 영하 14도. 습도 높네. 88.5도면. 아, 천둥탐방센터에서 두 분은 정비를 좀 하고 가시고요. 저희는 아직 추워서 그냥 <laughs> 다 껴입은 채로 가겠습니다.
아, 패딩도 있으셨구나.
네. <laughs> 아주 철저합니다. <laughs> 또 귀가 시렵나?
너 안 해?
뭐 또 안면 마스크는 또 왜 바꿨어?
아,
너무 분주해. <laughs> 너무 분주해.
저 더워.
아, 저희는 산행 시작하고 55분 만에 천동 쉼터까지 딱 반 남은 거리에 왔네요. 여기 신선암이랍니다. 두 분은 멀리 가셨네. 안 보이시네 이제. <laughs>
난 진짜 1초도 안 쉰 건데. 발이 안 보이게 거는 건데. 안 보여, 두 분이.
다 알아. <laughs> 당신이 열심히 걷고 있다는 거.
<laughs> 아, 속상해.
<laughs>
엄청 열심히 걷는 건데. 여보, 당신은 알지?
지금 올라가고 있으면
나 진짜 안 쉬는 거.
한 번도 안 쉬고 나 봤어.
나 진짜,
벌써 당신 여러 번 쉬었을 텐데.
그지? 나 민폐 끼칠까 봐 한 번도 안 쉬었는데.
<laughs> 알아. 난 알고 있어.
<laughs>
1시간 15분 만에 천동 주차장에서 3.2km 지점까지 왔습니다.
오빠, 여기 정상 1250 정도 되지?
아니야. 1450? 좀 넘을까?
1400이 넘어? 아, 아직 900도 안 왔는데 500은 더 가야 되네.
<laughs> 금방 가지 이제 뭘.
500, 뭐, 높은데.
금방 가. 저기 기다리고 계시네. 추울 텐데? <laughs> 추웠을 텐데? <laughs> 한참 기다리지 않았어요? 한참 안 기다렸어요?
아니, 10분도 안 기다렸어.
한 40분밖에 안 기다렸어요.
아, 10분이면 춥지. <laughs>
아니, 우리 하산할 때 만나요. 이러면 안 돼.
이거 왜요?
아니, 몸도 식고
아니,
아니,
상고대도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높고. 아이고.
여기서 스쿼트 100개쯤 했어요.
아,
<laughs>
아니, 나 진짜 느린데 말씀.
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저희 부담 느끼지 마세요.
천천히 가야죠.
네, 천천히 가요.
아니, 아유,
당신도 여기서 한 2분만 쉬었다가.
네, 좀 쉬다가요.
아니야.
그냥 가?
그냥 가도 돼.
옷 안 입어도 되겠어요?
아니, 옷도 좀 정리하고, 뭐 간식도
여긴 옷 입어야
옷 한번 입지?
좀 먹고.
돼?
네.
아니, 간식은 안 먹어도 되는데 옷만 입을게요, 그럼.
여기 좀 더 올라가서 입어도 되는데 추울 것 같은데?
네, 지금은 안 추운데.
지금 영하 7도?
영하 7도.
여기 빼라니까?
양호하네. 2시간 만에 천둥쉼터에 왔는데 오즈님하고 제이슨님이 저희를 한 10분 넘게 기다려주신 것 같아요.
긴장감이 있어.
아, 그렇구나.
여기가 좀 이제 추워진다는 소리지?
여기가 1000m 넘을걸 이제?
아, 그래?
1051에.
아, 예.
1050이에요.
시계엔 1068이라고 찍힌다.
자연님은 시계 뭐 쓰세요?
순토야.
손토, 손? 이거까지.
비로봉까지 2.6km. 그러면 천동 삼거리까지 2km.
비로봉까지 2.6km 남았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한마디씩 다 하고 가는 분위기야. <laughs> 우리도 하고 가야지.
<laughs> 하셔야지.
<laughs>
아, 이정표에서 다 해야지.
저 뒤에 보여? 상고대?
뭐야.
다 시작이야. <laughs> 코가 시려?
코만 시려?
<laughs> 코가 시려? 어쩌면 좋나? 아, 저거 보러 왔다.
어머, 너무 예쁘다.
어? 저거 보러 온 거야.
아, 날 기다려줬어, 눈꽃이.
저 두 분 신나셨어 지금. <laughs> 신나셨어. <laughs>
아, 세상에. 점점 좋아지네, 경치가. 아,
그러니까 야, 점점 설국이 열린다. 발은 어때, 발? 발 안 시렵지?
아직까지, 괜찮아.
그러게 발등에 그거 하나 붙였다고 좋네.
그러게.
<laughs> 좋아.
수족냉증 탈출을 선언하겠어, 내가. 올 2월까지 내가 하고 모든 분들 앞에서 선포할 거야.
선포하려고?
수족냉증 모여라. <laughs> 와, 오빠. 이제 달라.
그러게.
붙었어. 아, 얹어진 게 아니라 붙었어. 우와. 완전 예뻐.
위에 가면 더 좋을 거야. <laughs>
아, 너무, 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. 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
야, 해가 뜨니까 반짝반짝하네. 어? 여기 위에 봐, 위에.
아, 너무 예뻐.
반짝반짝해. 아, 예쁘다, 그지? 야,
이쪽 봐.
세상의 겁니다. 너무 이쁩니다.
아, 비현실적이야.
여기 보시면은 자연님이 가리키는 곳에 파란 하늘에
<laughs> 가질 않아.
사슴들이
그치?
아, 너무 예뻐.
<laughs> 가야지.
행복합니다.
<laughs>
카메라 세대가 로우를 노을이 중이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<laughs>
아, 너무 예뻐.
이게 해가 뜨면 엄청 예뻐갖고 찍은 건데 다시 찍을 수밖에 없어요. 아, 너무 예쁘다 진짜.
삼보 1풍경 중이신 자연님.
그러니까.
아, 진짜 너무 예뻐요.
전진을 못하네, 전진을 못해. <laughs> 아, 예쁘긴 예쁘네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오, 뒤에 한번 보세요.
세상에.
어?
너무 예뻐.
너무 예쁘지?
어떡해.
야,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.
어떡하면 좋아.
와, 와, 웬일이야.
야, 웬일이야.
<laughs>
두 분 어서 오시죠. 사진을 찍어드릴게요.
아. <laughs>
오늘의 사진사 란님. <laughs> 와,
제이슨님 너무 멋있어요.
잘생겼다.
멋있다.
멋있다.
우유빛깔 제이슨.
매력있다.
나이 너 찍어줄까? 똑같은 장소에서 찍어줄게.
썸네일 셋 다 똑같은 걸.
아, 그리고
누구 영상인지 다 완전 헷갈려.
사람이 틀리잖아.
둘, 셋.
당신도 저거 하란 말이야.
아, 란님이니까 어울리는 거야.
<laughs>
아, 란님 너무 예뻐요. 아, 귀여워.
자, 다시 설국 속으로. 아, 저기 봐. 어?
너무 예뻐.
어. 와.
야, 이거 뭐야? 진짜 예쁘네. <laughs>
아, 엄청 두껍게 맺혔다.
소백산에서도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어요.
당신 여기서 완전 무장하고 가.
어, 그럴 거야.
<laughs> 당신이 지난번에 겨울 장비 한 것처럼 완전 무장한 거야.
어, 알아.
<laughs>
저쪽 왼쪽으로 소백산 비로봉이 보이는데 추운 비로봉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걱정이고요. 아직 능선을 올라가지 않았는데.
완전 이제 전쟁터로 가는 거야. <laughs> 전장의 한복판으로. 아,
위아사님 있는 저기 저도 한번
와,
사진놀이도 하시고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좀 웃어요. 웃으시라고요.
나는 웃음이 없는 남자지.
<laughs>
와, 저기 봐, 뒤에. 와, 진짜 예쁘다. 오, 예뻐. 와, 진짜 죽인다. 오, 와. 야, 야, 이거 보러 오는 건데. 아, 빨리 와! 빨리 와, 빨리!
아, 여기서부터 진짜 바람이다. 아우, 대단해. 아, 대단해. 야, 씨. 어우. 지금 시간 11시 57분이고요. 저쪽에 국망봉이 보이고요. 어의곡 삼거리 저 뒤에 신선봉이 보입니다. 아, 바람 엄청납니다. 저희는 4시간 만에 정상 도착했고요. 아, 정상에 바람이 어마무지합니다. 자유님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네. <laughs> 오, 저쪽 가 있어 좀. 다들 못 서 있어 제대로. 야,
갑시다 이제. 촬영 끝.
후퇴 후퇴. <laughs>
제일 멀쩡해 보이세요.
뒤로 와, 뒤로. 뒤로 걸어, 뒤로, 뒤로. 뒤로 걸어, 뒤로.
똑바로 걷기가 좀 힘듭니다.
아, 저는 청동 삼거리까지 다시 왔고요.
아,
지금까지 4시간 20분 걸렸다. <laughs>
아, 여기 천국이네. 아, 여기 진짜.
무장 풀어도 돼 이제.
네. 아, 나도 안경 써야겠다.
아, 등에 다 얼었어.
네.
<laughs> 다리하고 다 괜찮아? 손하고? 얼굴은 뻘게. <laughs>
아, 나 빨리 내 볼 마스크로 바꾸고 싶은데.
좀만 참아. 저 밑에 가서. 당신 엄청 발전한 거야 이거. 안 그래?
나도 그렇게 생각해.
<laughs> 야, 작년 같았으면 아유.
나 소백산을 즐겼어.
<laughs> 그러게. 아, 예쁘다. 네, 천둥 쉼터에서 아이젠 차고 정비 좀 하고 다시 출발했습니다.
와, 이게.
여긴 내려가면서 보는 게 더 예쁘다.
아, 너무 예뻐.
여기저기서 예쁘다고 <laughs> 난리도 아니야. 야, 후.
아, 저분들 좋아하는 거.
아, 이제 눈꽃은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.
아, 구상나무 군락지 지나자마자인데, 아, 여기 눈꽃이 많이 떨어졌네요. 그 사이에. 맞죠?
여기가 끝이에요.
네, 이제 끝인 것 같죠?
<laughs> 아, 반짝반짝 하는 거 봐, 저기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
지금 시간 1시 10분이고요. 여기는 천동 쉼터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. 산행 시작한 지 5시간 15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아, 저 숙녀분 두 분은 뭐가 이렇게 재밌으신가? <laughs> 봐, 얼음 얼은 거 봐, 이것도.
절반 더.
어?
맞아, 얼었어. 나 이거, 아.
이 얼음을 드디어 깨졌습니까?
얼음 봐.
엄청 시원할 것 같네요.
그러니까, 와.
시려.
여기도, 저기도 지금 다 얼리고.
그러니까. 천동 탐방센터 도착했고요. 지금 시간 2시 23분입니다.
죽령이 풍속 5, 비로봉이 풍속 9. <laughs>
올해 첫 눈꽃 산행을 소백산으로 오게 됐는데 너무 멋있었고요. 다만 천동 삼거리부터 바람이, 유명한 소백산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기 시작하더라고요. 고글을 가져가려다가 고글을 안 가져갔거든요. 근데 좀 후회될 정도로 오늘 바람, 정상부의 바람은 어마어마했습니다. 넥 워머. <laughs> 아, 제이슨님.
왜 찍으세요?
<laughs> 너무 저희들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 약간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챙기시는 거를 오히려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잠깐 다리안 폭포 들렸다가 가겠습니다.
오늘도 소백산 눈꽃 랜선 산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.
안녕.
안녕.
<laughs>
저희도 오늘 란님과 <laughs> 제이슨님과 아주 즐거운 산행을 했습니다. 올해 첫 눈꽃 산행, 소백산 산행 아주 유쾌하고 즐거웠고요. 그럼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<laughs>